자, 제곱근의 대소관계야. 대소관계니까 뭐야? 크다 작다지, 그지?
네.
응. 얘들아, 2가 커, 3이 커?
2가 커요, 3이 커요.
3이 커요.
3이 크지? 그럼 루트 2가 클까, 루트 3이 클까?
루트 2가 커요.
루트 3이 더 크겠지, 그지?
네?
맞아. 똑같아. 새로운 수를 배우는 거야. 근데 왜 그러냐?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요 넓이 하나를 내가 A라고 그랬게. 그러면 요 한 변의 길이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 요 넓이가 A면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해. 그럼 X제곱은 A잖아, 그지? 이거 정사각형입니다. 그럼 X는 뭐가 돼? 이거 풀마 쓰면 안 됩니다. 길이기 때문에. 맞아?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 하나의 넓이를 내가 B라고 할게. 지금 내가 B가 더 크다라는 가정을 둔 거야. 헷갈리니까 여기를 Y라고 할게. 물론 정사각형입니다. 이때 Y제곱은 B니까 Y는 뭐가 돼?
루트 B죠.
자, 지금 내가 A가 B다라고, 아니, 그러니까 A가 B보다 작다라고 내가 가정을 했어. 물론 다 당연히 양수겠죠. 넓이니까. 그런데 길이로 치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지금 현재? 루트 A가 되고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그럼 누가 더 커? 어렵지 않은 것 같다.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요거이면 요거이다 라고 되는 거야. 됐냐? 그럼 거꾸로 한번 가볼게. 거꾸로 얘들아. 그럼 만약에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으면 이때 A와 B의 대소관계는 뭐가 될까? 아니, 똑같이 하면 되잖아. 지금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잖아.
그럼 루트 B가 더 커요.
그때 A와 B 대소관계는 뭐가 돼?
B가 더 크죠.
그래도 지금 B가 더 컸잖아. 그지? 아, 이렇게 돼도 그냥 루트 안이 대소관계가 루트 있는 거 없는 거는 대소관계가 똑같을 수밖에 없겠네.
같다.
지금 이걸 보니까. 맞아? 그래서 끝난 거야, 이거. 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한번 해보자. 우리가 비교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2가 커, 마이너스 3이 커?
마이너스 2.
그럼 생각해봐. 마이너스 루트 2가 클까, 마이너스 루트 3이 클까?
마이너스 루트.
그래, 똑같은 거야. 왜냐면 루트 3이 루트 2보다 더 크다며. 루트 2하고 루트 3 보면 얘가 더 크다며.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음수 곱하면 부등호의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뀐다고 배웠잖아. 얘도 수기 때문에 부등호의 대소관계는 똑같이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알겠니? 그러니까 루트라는 새로운 수를 배운 것 뿐이지 부등식의 성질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끝났다고. 예를 들어서 2가 클까 루트 3이 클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럼 지금은 얘는 루트가 있고 없잖아. 비교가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되죠.
그러면 똑같이 루트를 없애든가 똑같이 루트를 만들면 되지.
네.
근데 얘는 루트를 없앨 수가 없단 말이야. 왜냐면 근호안이 제곱수이면 근호를 쓰지 않고 나타낼 수 있다라고 배웠지, 지난 시간에. 맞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제곱수가 아니니까 근호를 못 빼지. 그 얘를 갖다가 집어하면 되지. 얘는 루트, 그치, 루트 4잖아. 루트 4. 그 누가 더 커?
그러니까 당연히 누가 더 커?
2가 더 크네.
그래서 이렇게 루트가 있는 놈과 없는 놈을 비교할 때는 루트가 없는 놈을 루트를 일단 만들어서 그 상태에서 대소 비교를 해주면 된다는 게 끝. 다음 그림 한 칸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1인 모는 종이 위에 크기가 다른 두 정사각형 AB를 겹쳐서 그렸대. 먼저 A의 넓이를 구해보자 라고 했어. A의 넓이. A의 넓이는 얼마냐면 요 넓이에 정확하게 뭐가 돼?
1이죠. 정확하게 반.
반이지. 요 넓이는 얼마니? 2 곱하기 2니까 얼마야? 4. 4의 반이니까 얼마야? 2. 자, 그러면 B라는 넓이도 마찬가지 같은 방법. 요 한 변의 길이가 얼마냐 지금? 4. 그러니까 4, 4, 16이니까 넓이 얼마야? 8이겠죠? 그치? 절반이니까. 맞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한 변의 길이는 얼마야? 정사각형이니까 얘는 얼마야? 루트 2. 얘는 루트 8. 그 누가 더 커? 8이 2보다 더 크니까 루트를 씌워도 대소관계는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야. 자, 루트 5랑 루트 7 있어. 누가 더 커? 오케이. 얘는 안 돼. 루트가 얘는 없고 있는데 얘를 밖으로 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를 집어넣어. 그럼 루트 얼마로 집어넣어?
16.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왼쪽.
그럼 조심해. 이것도 애들 잘 틀려. 0.1이 제곱수가 아니지.
네.
그렇기 때문에 얘도 집어넣으면 애들이 잘 틀려. 이거 집어넣으면 뭐가 될까?
0.0.
그렇지. 0.01이야. 얘가 더 커. 그러니까 애들이 자꾸 왼쪽이 크다라고 하는 애들이 의외로 많더라고. 다음 얘는 3분의 2랑 4분의 3만 일단 비교해봐. 3분의 2가 커, 4분의 3이 커?
4분의 3.
4분의 3이 더 크지? 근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지? 자, 참고로 얘기한다. 참고로. 즉 분자와 분모의 차이가 얼마야? 분자와 분모의 차이가 얼마야?
1.
얘도 얼마야? 똑같지? 그 분자와 분모의 차이가 똑같을 때는 크면 클수록, 즉 5분의 4, 그럼 하나 더 6분의 5, 또 얼마? 이렇게 해서 대소관계는 항상 이런 식으로 돼요. 차이가 똑같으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런 것도 좀 알아두면 대소관계 비교할 때 좀 편하겠지. 괜찮아? 자, 얘는 보자. 자, 얘는 첫 번째 방법 뭐냐면 원리원칙대로 하면 일단 루트가 있기 때문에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얼마야? 루트 1, 루트 x, 얘는 얼마? 루트. 요게 정석이야. 그럼 당연히 대소관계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렇게 만족한다라고 아까 배웠지. 아까 뭐 두 개밖에 안 했지만 이제 세 개짜리야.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바로 여러분들이 통으로 제곱을 해주셔도 무방하다. 됐어? 근데 좀 조심해야 된대. 여기가 만약 마이너스 있으면 제곱했을 때, 그치? 바뀌어서 해야지, 그지? 그런 건 좀 조심해야지. 어쨌든 그럼 x는 자연수니까 x는 1, 2, 3 이렇게 되겠다. 됐습니까? 자, 두 번째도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 자, 원칙적으로 하면 루트 9, 루트 3x 루트 얼마? 그치. 25가 돼서, 자, 당연히 루트 제곱근의 대소관계가 이렇게 돼 있으면 루트 안에 대소관계가 이렇게 성립이 되겠지. 자, 깔끔하게 우리 그냥 해도 되지만 3으로 나누세요. 이렇게. 괜찮아? 그럼 x는 얼마가 돼? 4, 5, 6, 7, 8. 됐냐? 물론 지금도 여기서 여러분들이 바로 얘 뭐 해주면 돼? 양변을 다 제곱을 해줘서 바로 해도 됩니다. 단 조심할 건 음수일 땐 좀 조심하자. 됐니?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으면 니네가 여기서 이 상태에서 막 제곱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어떻게 해야 돼? 부등호 바뀌죠? 이렇게 쓰는 거 이해되지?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한번 써줄까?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부등호가 두 개 이상짜리는 이쪽 방향으로 안 쓰고 이쪽 방향으로 쓰는 거야. 그래서 얘를 거꾸로 써야 돼. 이건 기본이야. 응? 응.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 다음 다시 이제 양변을 제곱해 준 건 괜찮은데 이 상태에서 제곱을 하면 니네가 이렇게 쓴다고. 부등호 바뀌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조심해야 되니까 먼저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곱을 해주면 되겠다. 됐습니까? 양변 제곱하면 되지. 25, 5x, 49. 이렇게 5로 나누면 얼마? 5보다는 크겠고 5분의 49보다는 작겠네. 그러니까 x는 뭐가 돼? 6, 7, 8, 9까지. 5, 9, 45니까. 끝났고, 자, 2번 조심히 하라 그랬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바뀌지. 2, 2. 여기 뭐 등호 있었으니까 등호 써주시면 되겠고. 아이고, 루트 x. 여기도 등호 다 있네요. 이렇게 먼저 바꿔야지. 바꾼 다음에 양변의 제곱. 그러면 x는 뭐가 돼? 4, 5, 6, 7, 8, 9. 이렇게 풀면 된다고.
비슷해. 똑같이 생겼어요.
아, 이거 영상에 넣어주시면 좋겠다. 소희가 보게.
서희야! 서희야! 나 정서희야. 재현아 사랑해! 이 목소리 막 여기다 모자이크하고 재현아 사랑해! 이렇게 하면 야, 재밌겠네. 그때 재현이가 하라 해야지. 이렇게 딱 연결시켜줄게. 야, 유리수야. 우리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습니다. 유리수 뭐라 배웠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가 바로 정수죠. 당연히 분수니까 뭐야? 정수분의 정수꼴이고 당연히 분모는 0 될 수 있어, 없어? 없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AB는 뭐라고 쓰면 좋아요? AB는 서로소죠.
이렇게 써놓는 게 좋습니다. 됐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기약분수로 나타내는 걸 얘기합니다. 가장 간단하게 나타내는 거예요. 그럼 무리수는 뭐야? 이제부터 이제 중3 거 배우는 거예요. 무리수는 뭐야? 유리수가 아닌 게 무리수야. 그 유리수가 아까 뭐라 그랬어? 분수의 꼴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유리수야. 그럼 무리수는 뭐야? 그냥 분수를 못 나타낸다고. 그럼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지. 순환소수는 유리수야 아니야? 순환소수.
맞아요.
유리수야. 왜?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우리가 배웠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갖다가 우리가 무리수다라고 나타냅니다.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을까요? 원주율 파이가 있겠죠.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리고 순환마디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예, 좋습니다. 그렇게 된다는 얘기야. 됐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돼요. 여기 중요한 거야. 니네 루트가 있다고 해서 다 무리수야? 아니지.
아니죠.
왜냐하면 루트 안에서 근호 안이 제곱수이면 걔는 무리수가 아닌 거지?
그럼 또 자연스러워.
그래서 자, 근호를 사용했다고 해서 다 모두 무리수가 되는 건 아니다. 왜? 근호 안의 수가 제곱꼴이면 걔는 유리수이기 때문에 그렇다. 다음 보기의 수 중 무리수를 모두 찾으시오 그랬습니다. 무리수 맞죠? 6은 제곱수가 아니니까. 루트 근호 얼마야? 간단하게 빨리.
3.
오케이. 유리수입니다. 얘는 그대로 유리수죠? 분수 나타냈으니까. 얘는 순환소수, 아 미안해.
네.
무리수인데 내가. 다음 얘는 순환소수니까 유리수죠. 루트 0.49는 얼마의 제곱이야?
0.7.
그러니까 얘도 아니죠. 자, 아이, 니네가 또 틀리지? 여러 번 얘기한다. 우리가 붕어가 3초래 기억력이. 우리는 인간이지?
네.
그래서 3년은 가야 되겠다 못해도, 그지? 항상 뭐라고 그랬어? 얘를.
바꿔줘요.
그치. 간단히 하는 거야, 간단히. 간단히 하면 얼마야?
5.
그 얘는 5의 제곱근이야. 이렇게 해석하라고. 5의 제곱근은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돼서 얘도 무리수가 맞다 이런 얘기야.
아, 너무 다운.
다음 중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걸 X 표시하래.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는 없다. 그렇지.
맞죠.
그지? 무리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없지.
맞죠.
왜냐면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수니까 유리수는 분수 나타낼 수 있다고 했고요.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아니지. 그래서 우리가 얘로 뭐가 했어? 뭐 기분 좋게 루트 4 이런 거 얼마니까? 2 이렇게 되니까. 다음 무한소수로 나타내어지는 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아니죠. 무한수 중에서도 우리가 순환소수가 있죠. 그래서 순환소수는 무리수가 아니죠. 유리수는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다. 근데 잘 봐봐. 이거 맞는데
맞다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문제에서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학교 시험지가 나오면 일단 잠깐 보류해야 돼. 왜냐면 분모는 뭐가 되면 안 돼. 그런데 다른 게 틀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 이렇게 쓰는 게 정확한 건데 가끔 정수분의 정수다라고 물어봐.
분자는 0이 돼도 돼요.
근데 다른 건 다 맞아. 그럼 얘는 틀린 게 맞는데 정수분의 정수라고 했잖아. 그럼 다른 보기도 일단 봐야 돼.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은 또 논란거리가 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아닌 게 있어. 그럼 걔가 답인 거야. 그러니까 중학교 문제는 살짝 이래.
근데 분자가 7이.
수의 체계에 대해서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이다.
수의 체계. 자, 이제 지금부터 뭘 배울 거냐면 이런 거 배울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실수라는 놈에 대해서 배울 거야. 실수.
Mistake. 깐깐.
노잼.
Real number입니다. Mistake가 아니라.
깔깔.
자, 실수에는 이제 유리수가 있고 무엇이 있어?
무리수.
우리 아이가
자, 유리수에는 뭐가 있어?
정수.
0.
정수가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거든?
네, 정수기.
그냥 소수라고 할게.
정수기.
그러니까 기약분수도 소수 나타낼 수 있으니까.
노잼.
정수에는 또 뭐가 있어?
0. 양의 정수.
양의 정수는 다른 말로 자연수 0.
자연수.
그 다음에
음의
음의
음의 정수는 다른 말로 자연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겁니다.
정수.
그지? 아, 조금 더 길게 해야 되겠는데.
음의 정수. 음의.
자, 그 다음에 소수에는 또 뭐가 있어? 소수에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 무한소수. 무한소수.
무한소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무한소수에는 뭐가 있어?
순환하는
순환소수.
그렇지. 순환하는 무한소수 줄여서, 자, 여기는 그렇지.
순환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순환하지 않는 뭐야?
불순환소수. 불순환소수.
무한소수. 자, 얘를 줄여서 뭐라고 하는 거야?
혼합소수. 혼합소수.
얘를 무리수라고 하는 거, 그놈을 여기다 다시 한번 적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얘를 다시 한번 적은 거예요. 됐냐? 무슨 말인지?
딱.
그래서 우리가 유리수라고 하는 것은 어디까지냐면 딱 여기까지입니다. 무한소수 중에서도 딱 여기까지.
어.
좀 나눠야 된다. 아이고, 너무 많이 갔네요. 여기까지. 무한소수 중에 딱 여기까지인 거야.
네.
그래서 우리는 딱 요걸 배우는 거, 얘를 그냥 여기다 다시 한번 썼을 뿐이야. 그래서 보통 이제 점선을 많이 연결해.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해? 이제 실수다.
물이 아니
실수다. 이렇게 부른다. 리얼 넘버.
제 실수에.
실수다. 됐니?
네.
네, 요렇게 돼. 요게 바로 수체계입니다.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집에서 반드시 써봐. 쓰란 얘기는 이걸 보면서 니네가 알고 있어야 돼. 체계를 모르면 안 되잖아. 자, 그럼 물어볼게. 자, 이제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돼. 자, 어려운 거 아니야. 유한소수는 유리수이다.
맞아요.
맞지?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거야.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
맞아요.
맞아요.
순환소수는 무한소수이다.
맞아요. 억울해 죽겠네.
자, 무한소수이면 무리수이다.
몰라요.
무한소수이면 무리수이다. 아니, 틀리지.
맞아요.
얘는 뭐가 되냐 그러면?
채봉이 내라고 해가지고 진짜.
어?
영상 찍은 지 1시간 32분 됐거든요. 1시간 32분 편집할 때 봐주세요.
아, 이거 보면 돼. 이거 편집할 때 이거 보면 돼.
네, 진짜 진짜 잘 봐야 돼요. 억울해 진짜 죽겠네 이거. 죽어야겠다 그냥.
저요.
무한소수이면 무리수, 얘 맞아 틀려. 대표적으로 잘 나오는 얘야. 얘는 틀리잖아.
네.
순환소수이면 무한소수이다. 이건 맞아 틀려.
맞아요.
무리수이면 무한소수이다. 맞아 틀려. 그런데 무한소수이면 순환소수이다. 맞아 틀려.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한소수이면 무리수이다. 맞아 틀려. 그래, 조심하라고.
아니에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리수이다. 맞아 틀려.
네.
맞잖아. 써놨잖아. 지금 같은 말이라고.
맞아요. 맞아요.
됐냐?
네.
자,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라고 하는 거야. 이 수책에 모르는 문제 못 풀어. 맞아?
네.
네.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는 있다.
없어요.
틀리지? 유리수와 무리수는 물과 기름 같은 존재야. 다르단 말이야. 이해됐냐? 오케이.
실수는 모든 수가
자연수 불러봐. 자연수.
5.
5. 또 없나요?
네.
정수 불러보세요. 정수.
마이너스 3.
5. 자꾸 이상한 소리 하네.
응?
5부터 들어가야지. 그 다음 또 얼마? 맞아? 얘 계산하면 얼마니까? 이거잖아. 그렇지?
1.
근데 주어진 걸로 써야 되는 거야. 주어진 걸로. 유리수 불러봐. 유리수. 5, 1.3 유한소수, 0.3 도트 4 순환소수, 또 음의 정수 여기도 있네.
4분.
됐니? 무리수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루트 7, 그 다음에 1 플러스 루트 3. 실수는 뭐가 있을까요? 예. 다 쓰면 되죠. 예, 다 쓰면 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답을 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실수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같은 반이 될 수도 있잖아. 왜?
어, 그러네.
왜 지영이랑 다른 반이 된다고 생각해? 왜?
제가 같은
여기 무리수가 들어가면 되잖아. 그지? 골라봐. 무리수 일단 딱 보이는 거 하나. 얘랑 보이지?
네.
자, 루트 4가 얼마야? 내가 여러 번 얘기한다. 얼마야? 그러니까 2의 양의 제곱꼴 얼마야?
플러스 아, 이거 그냥.
그래서 정답은 3번 5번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지.